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도 선풍기 생겼다. 샌드위치 짠. 음, 이거 먹고 싶은데. 안녕. 제가 운동 갔다가 그거 사왔어요. 빰빰빰빰 빠밤 빰빠밤 흠. 삼천 원이나 하지만 괜찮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떻게 하는 건데? 뭔데? 여는 방법 알려줘봐. 이렇게 하려며. 아, 아파. 아프잖아. 아파. 아씨. 세트밖에 안 팔더라고요. 좀 더 싼 거는 왠지 사이즈가 안 맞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삼천 원짜리 언젠가 쓰겠지 하고 사왔습니다. 아니 이거 여는 거 너무 힘든데? 물론 이거를 아무나 막 꺼내지 못하도록 안전하게 만든 것 같긴 해요. 이걸 당기라고 이렇게? 어! 됐다. 아유, 시상 어렵게 만들었네 그냥. 우리 아빠가 쓰는 거랑 똑같이 생겼구만. 오자마자 기스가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조금 짜증나는 부분? 인정? 열받는 부분? 소비자 열받아도 되는 부분? 나 열받아도 되는 부분? 제가 또 이런 공구는 잘 만져요. 못 만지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이거 하나 열려고 지금 내가 산 거야? 대박. 대박 사건. 아. 어, 여기 있는 걸 빼고 닦아주고. 먼저, 먼저. 얘를 먼저 끼랬어. 설명서 나와. 야, 나와. 설명서. 음, 얘를 뭐 어떻게 하라고? 선풍기 하나 조립 못해서 살아가겠나? 제가 얼마나 멋지게 해내는지 보세요. 하나도 안 멋진 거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핀에, 핀에 날개가 걸리도록. 여러분 구경, 구경하고 있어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겠죠? 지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laughs> 아따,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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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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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정신 차리라.
마 팍. 나 완전 무슨 장난 아니다. 나 잘한다. 멋있다 멋있다.
아니요.
되는 거 맞나?
아니요?
뭐 보이지가 않아. 떨어지는데 이거. 어휴, 팍 마, 팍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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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됐냐고. 아, 진짜 어려워 죽겠니. 제가 또 이런 공구는 잘 만져요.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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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아, 골반 틀어졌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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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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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된 거야? 왜 난 안 된 거 같지 자꾸? 구멍이 여기 있잖아. 그러면은 얘가 구멍이 있어야 된다고. 알겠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를 이렇게 밑에 가게 해고 해고. 옳지? 응, 그거야. 이렇게 했잖아. 껴, 껴, 껴. 자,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했잖아. 응, 오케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못했어, 너. 뭔 소리야. 완전 이상하게 했구만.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주원이 잘한다. 고참들이 응원한다. 오케이, body. Shake a body. 한번 켜볼까요? 얼마나 싱싱 바람이 잘 통하게 해주는지. 이것만 하고 분리수거하러 간다. 오! 오! 오, 머리 말릴 수 있어, 이제. 약풍, 회전. 오, 네. 어. <laughs> 오, 미풍. 오. 그다음에 미세풍. 좋아. 성공. 오, 높이 조절. 안 되는데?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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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샀어? 잘 샀어? 자, 빨리 더 어두워지기 전에 분리수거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선풍기 생겼다! 꽤 큰 지출이었지만 이보다 더 큰 지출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laughs> 다이어트 한다며? 전 다이어트 한다고 한 적 없는데요?
아니요, 없어요.
한다며? 그런 적 없어요. <laughs> 그저 몸무게를 좀 줄여볼까 노력을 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없어요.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정, 정신 차려. 지금 네 몸무게가 <laughs> 인생 최고 몸무게를 찍고 지금 지방이 몸, 팔이 날개가 막 근래 들어 <laughs> 새벽 다섯 시네요. 지금 일어났어요. 요즘에 눈이 일찍 떠지네요. 뭐 이런 거 올렸는데 하, 생활 패턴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laughs> 밤을 샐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고 쓸데없이 밤을 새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밤을 새니까 여기저기 여드름 많이 나더라고요. 옛날보다는 막 뒤집어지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이긴 하지만 이번 주가 제가 서울 일정이 좀 길어요. 보통 한 이틀 정도밖에는 안 있, 있는데 <laughs> 말이 안 나와 밤새서. 이틀 정도밖에는 안 있는데 이번에는 사 일 정도 계속 서울에서 일정이 있어서 가는 거라 편집을 할 시간이 없잖아요. 미리미리 그래도 조금이라도 영상 편집, 일상 영상이라도 편집해놓고 가려고 밤을 새고 있는데 아침이 돼버렸네요. 평소의 고수로 돌아온 것 같아요. <laughs> 익숙하시죠? 우리, 우리 시청자이신 고참님들이 물을 입에다 대고 마시면 좋지 않대요. 세균 번식이 훨씬 몇 배로 더 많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이미 제 입에는 세균이 많겠지만 그래도 더 생기면은 제 몸도 마음도 아파서 영상 편집 못하면 또 우리 고참님들 슬프고 밤도 많이 새는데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왕 여름도 온 거 이렇게 컵에다가 얼음을, 어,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 컵에다가 얼음을, 어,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
오케이.
오, 오. 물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시원하게 아침밥을 미리 먹으려고 해요. 어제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 어, 남자친구 싸주는 것도 있었고 싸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다른 카메라로 찍을까 했는데 또 구도가 안 나와서 못 찍고 핸드폰으로 찍을까 했는데 또 이렇게 세우는 게 좀 그래. 이게 저도 콩콩님? 콩콩이, 콩콩이 콩콩이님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에 레시피 올려주시는 그분 인스타 보다가 아, 나도 샌드위치 저렇게 만들어 먹고 싶다 해가지고 그 만드는 방법을 참고해서 만든 건데요. 짠! 요렇게 예쁘죠? <laughs> 깔끔하죠? 사진 올리니까 이렇게 하는 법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물론 콩콩이님 인스타 보면은 터득하실 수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계속 이렇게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만들 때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싸는지. 그 이거 랩 싸는 것도 노하우가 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연습해야 되는 노하우는 아니에요. 콩콩이님 인스타 보면 금방 터득할 수 있는 거긴 한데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데서 보면 요런 느낌? 이렇게 상추 되게 많이 넣었어요. 상추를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베이컨, 여기는 아보카도, 여기는 계란. 맛있겠쭈, 맛있겠쭈. 책상도 방도 조금 더럽지만 가려! <laughs> 샌드위치 짠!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눈으로 한번 먹고 입으로 한번 먹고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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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짠. 완전 깔끔하죠, 단면. 진짜 맛있어요. 음, 저녁에 만들어 놓고 다음날 아침 점심으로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날그날 먹을 때마다 싸서 먹기는 좀 귀찮은 음, 그런 음식입니다. 음. 소스는 한쪽 면에는 허니 머스터드랑 한쪽 면에는 마요네즈. 허니 머스터드 싫다, 나는 whole grain 머스터드가 좋다 하면은 그걸로 해도 되는데 저는 없어서 허니 머스터드를 사용했어요. 음. 음. 제 애인도 남자친구도, 이러니까 애인도 있고 남자친구도 있는 것 같네. 제가 뭘 만들고 이런 요리하는 거? 잘하진 못하지만 이런 거 한번 만들면은 푹 빠져가지고 계속 계속 만들거든요. 콥샐러드처럼. 뭐 파스타도 그런 식이고요. 그런 거를 내가 만들 수 있는 걸 만들면 다른 사람들한테 만들어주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종종 만들어주는데 되게 감정이 솔직한 <laughs> 사람이어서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은 막 이렇게 격한 칭찬을 안 해요. 근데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 막 너무 맛있는데? 막 이런 표현을 잘 안 해요. 진짜 맛있을 때만 그런 <laughs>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엔 되게 맛있다고 했어요. 역대급 칭찬을 들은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막 나가서 팔아도 되겠다 막 이런 소리까지 했다니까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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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역시, 역시 샌드위치는 차가워야 맛있네. 음, 음, 모자이크, 모자이크. 음. 아유. 미팅 갑니다.
저 출연해요?
<laughs> 저만 찍고 있어요. 저, 저만 찍고 있어요.
네네.
음. <laughs> 긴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긴장이 좀 되네.
<laughs> 맛있겠다, 근데 진짜. 냄새가 너무 좋아.
요즘 애들 데리고 스터디를 여러 개 하는데 그때 한 팀 데리고 여기 왔다가 어 그러니까 너희들 그 에이엠 그 비슷하게 비슷 그런 식으로 공연연출 스터디 했잖아.
아, 진짜요? 예.
연극 동아리, 연극 동아리
어 그런 거 요즘은 지금 전부 일곱 개로 해.
먼저 드셔도 되거든요.
예, 고맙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말 잘, 잘 듣나요?
글쎄 말 잘 듣더라고.
요즘 아이들은 몇 살인가?
너희들 때하고 또 달라.
이제 일, 일팔.
일팔이 일 학년.
일팔이 웬 말이야.
너 몇 학번이라 굳이 안 물어보겠다.
저희
세상 많이 변했어.
대학 입학할 때, 아, 초딩이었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말
내년이면은 이천 년생이 들어와.
말도 안 돼.
밀레니엄 애들이.
밀레니엄이요?
이거 순살 발라서 또띠아랑 야채랑 같이 싸 드시면
네.
밥이네?
되고요.
예, 예,
이거 밑에 누룽지도 있으니까 긁어서 드시면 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걸로 찍는 거구나.
네, 이걸로.
되게, 되게 못생긴 거 나와요.
아니야. 생긴 대로 나오는 거야, 다. 음!
됐으네. 딱 그래야 되겠네.
스고이네. 얼마나 맛있으면 다 먹었겠습니까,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까?
요거는 옆에 안에 찢어지는 모습을 딱 보여줘.
아, 또 컨텐츠 교수님은 아, 다 아시네.
아, 낫또와 함께 이렇게 계란말이.
오! 나또 치즈 계란말이.
계란말이.
맛있을 것 같아.
냄새 지금 맡아봐. 낫또 냄새 나.
맡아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왜 맡질 못하니?
여기서 바로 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옛날엔 메주 뜰 때 청국장 그거야.
어? 어?
뭔지 알겠죠?
또 우리는 그걸 가지고 찌개를 끓이는데 일본 애들은 이거를 그 거품을 가지고 그걸 그냥 먹어.
맛있네. 응. 응.
오.
그래서 내가 집에서 장 보서 사 먹을 때 중에 하나는 풀무원에서 나온 낫또가 있어.
응.
그거 사가지고 먹어.
아, 맛있네.
그러니까 이게 옛날 스타일이라서 일본 애들도 젊은 애들이 싫어해. 그러니까 유학 가 있을 때 일본 애를 만났는데 한 애가 낫또를 먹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낫또 아니야, 낫또 그래가지고 맛있겠다. 그러니까 먹을래 하고 그러니까 얘가 몰랐어. 왜냐면 <laughs> 자기네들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국 사람이 너무
안 좋아. 일본 사람도 안 좋아하는 사람.
그래?
좋아하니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라고. 여기야. 사람 없는 데로 가자. 어, 어. 막다른 골목이야. 저 오늘 미팅하고 친한 교수님이랑 친한 친구랑 술을 마셨어요. 건대에서. 초롱이는 술을 끊었다고 해서 거의 한 잔만 먹고 저는 교수님이랑 세 병을 마셨는데요. 저는 오늘 미팅 갈 때 되게 긴장하고 갔는데 막 혼자 십사 층 올라가기 전에 일 층 화장실에서 막 주원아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막 이러고 올라갔는데 되게 편하게 해주시고 재밌어서 너무 좋았어요. 화장이 너무 웃어가지고 눈 밑에 화장이 엄청 멋졌더라고요. 위에 있는 요 속눈썹이 아래 언더 속눈썹이 될 정도로 웃었으니까 망했죠. 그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를 뷰티 유튜버로 모신 건데 그게 너무 후회가 되고요. <laughs> 그래서 안 취했어요, 여러분. 그냥 알딸딸한 수준이고 취하진 않았습니다. 취하면 끌려가야죠. 그거 아니겠어요? 끌려가야 취한 거 아니겠어요? 모자이크를 해야 되니까 최대한 벽에 붙어서 갈까요? 그게 좋겠죠? 아, 근데 우측 통행 때문에 왼쪽으로 가야겠죠? 오른쪽? 취한 거 아닙니다. 제가 춘천에 가고 나서 지금 속닥속닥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멀리 이렇게 하면은 속닥속닥 얘기해도 소리가 안 들어가서 콧구멍만 보이는데 이해해주세요. 제가 춘천에서 술 마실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세 병만 먹어도, 그러니까 일 점 오 병만 먹어도 알딸딸해져요.
저는 기분이 좋으면 뭐든지 사요. 그래서 최대한 가게 문을 닫은 새벽이나 밤늦게 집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근데 털 때가 있죠. 어디? 나 간식 뽑아야 돼. 아, 간식 못 뽑잖아. 상일동 와서. 아, 교통카드 준비했는데. 이거 뽑고 싶은데. 차 타자. 편의점 가자. 너무 취해 보이는데? 아유, 너무 초췌한데? 저는 과자 자판기에서 과자를 뽑지 못해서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상일동행 열차를 기다리면서 원래 과자 뽑는 게 저의 숙취 행위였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계속 이 시간까지 열고 있는 가게를 찾다가 그리고 빵집을 찾았어요. 아빠가 빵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보이세요? 다양한 빵을 샀어요. 어. 근데 지금 공원에서 엄마가 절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만나서 같이 갈 겁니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